우리가 오늘 철학이라고 부르는 사유의 뿌리는 처음부터 학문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출발점에는 신이 있었습니다. 고대 문명에서 신은 상상 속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나일강의 범람은 오시리스의 뜻이었고, 전쟁의 승패는 제우스의 판단이라 여겨졌으며, 하늘에서 내리는 비조차 신의 숨결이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신을 경외했고, 제사와 기도, 축제와 같은 의식들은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니라 문명의 질서를 세우는 사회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인간의 질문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신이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라는 답보다 그렇다면 왜, 그리고 어떻게 라는 질문이 더 선명해지기 시작한 것이죠. 오늘 이야기의 무대는 기원전 6세기 그리스입니다. 이 시기 인간은 처음으로 보이는 세계 너머 보이지 않는 원리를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기원전 6세기 그리스는 흔들리는 시대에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농업에 의존하던 작업체계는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고, 지중해 무역로를 통해 각 도시국가들은 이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서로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정치적으로는 귀족 중심의 과두정이 흔들리고 솔론과 같은 개혁가들이 등장해 채무를 진 노예를 완화하고 시민 참여를 확대하며 민주주의 기초를 놓아가고 있었습니다. 문화적으로는 호메로스의 서사시가 널리 퍼지며 신화가 세상을 설명하는 가장 큰 틀로 작동하던 시기였죠. 그러나 바로 이 혼란의 한가운데에서 사람들은 처음으로 이렇게 묻기 시작합니다. 신의 감정이 아니라 세계 그 자체의 원리는 무엇일까? 오랫동안 신화는 세상의 모든 것을 설명하는 언어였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왜 계절이 바뀌는지, 왜 인간이 태어나고 사라지는지까지 모든 질문의 답은 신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질문의 방향이 천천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왜 신은 영원하지만 왜 인간과 자연은 죽고 사라지는가? 그리고 생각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세계의 근원, 아르케는 무엇인가? 이 질문이 바로 철학의 출발점이었고 세상을 구성하는 만물의 근원, 즉 아르케에 대한 인류 최초의 탐구였습니다. 탈레스는 만물의 근원은 물이다, 이렇게 아르케를 보았습니다. 물은 얼음, 수증기, 액체로 형태를 바꾸며 끝없이 변화합니다. 탈레스는 바로 이 변화 속의 질서에 주목했습니다. 신의 감정이 아니라 물질의 성질로 설명하려는 인류 최초의 혁명적인 시도였습니다. 아낙시만드로스는 더 나아가 근원은 물처럼 특정한 형태를 가진 물질이 아니라 끝이 없고 형체조차 없는 무한한 것, 아페이론이라 말했습니다. 만물은 아페이론에서 태어나고 생성과 소멸을 반복하며 다시 아페이론으로 돌아간다고 보았죠. 인간은 처음으로 물질 너머의 질서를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낙시메네스에게서 근원은 공기 그리고 호흡이었습니다. 공기가 압축되면 물과 흙, 희박해지면 불과 같은 에너지로 바뀐다고 보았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존재하는 공기를 통해 자연과 인간, 물질과 생명을 함께 설명하려 한 시도였습니다. 이 세 사람의 사유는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세계는 설명될 수 있다. 신의 감정이 아니라 원리와 구조 그리고 질서로. 이 한 걸음이 철학이란 문을 연 첫 번째 두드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한 사람이 전혀 다른 방향을 열어젖힙니다. 바로 피타고라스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만물의 근원은 숫자다. 음계의 화음, 기하학의 비례, 천체의 운동까지 세상은 보이지 않는 수학적 조화의 법칙 위에 세워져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 한 걸음 나아갑니다. 영혼은 육체와 독립된 순수한 존재이며 윤회한다. 보이는 물질 너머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의 영역, 영혼과 조화, 형상과 질서로 세계를 이해하려 한 시도. 바로 이 지점에서 철학은 갈라집니다. 자연을 통해 근원을 찾으려는 사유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진리를 찾으려는 사유. 철학은 이제 한 길이 아닌 두 갈래의 여정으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정리해보면 철학은 명확하게 두 갈래 길로 나뉩니다. 자연철학은 물질, 운동, 원리 이에 해당하는데 세상은 관찰과 논리로 설명될 수 있다고 믿는 흐름이며, 관념철학은 숫자, 영혼, 형상에 해당하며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 근원적 진실에 가깝다고 보는 흐름으로 다룹니다. 즉 보이는 세계를 통해 진리를 찾으려는 길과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답을 찾으려는 길, 이 두 흐름은 기원전 6세기 그리스에서 시작되어 철학과 종교, 과학과 예술, 윤리와 정치의 기본 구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 역시 바로 이 두 갈래 위에 서 있습니다. 결국 질문은 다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우리는 무엇을 더 믿고 있는가? 눈앞에 보이는 세계인가? 아니면 보이지 않는 세계인가? 신은 인간이 만든 개념일까? 아니면 인간이 뒤늦게 발견한 원래부터 존재하는 실재일까? 이 질문에 답을 찾는 과정에서 문명은 성장했고 사유는 깊어졌으며 인간은 인간 자신을 이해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 우리가 질문하는 방식, 우리가 세계를 바라보는 방식은 바로 이 시기, 기원전 6세기 그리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2026년 새해, 앞으로 몇 주 동안 고대 그리스의 사유와 문화, 예술과 종교를 통해 이 질문의 발자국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프닷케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